내일은 투어 가는 날입니다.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내일 비가 올 수 있대요. 그래서 바람막이 챙기고 지갑, 양말, 선글라스 하고 장갑도 혹시 몰라서 챙겼어요. 후미등, 후미등 꼭 챙겨줘야 되고, 그다음에 고프로 배터리를 내일은 투어기 때문에 하나 더 갖고 갑니다. 가민, 가민에 지도 넣었고요. 혹시 몰라서 공구 박스도 갖고 가요. 여기 안에 튜브랑 이제 씨오투랑 또 이제 타이어 분리할 때 쓰는 도구들 넣어놨습니다. 하나는 조금 큰 거고요. 하나는 좀 작은 거. 이렇게 해서 내일은 호명산 라이딩을 갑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여러분, 비가 옵니다. 이게 무슨 난리야. 아, 비도 조금 오는 것도 아니네. 많이 오고 있어요. 너무 슬프다. 하, 참. 이렇게. 오늘 라이딩 때 신을라 했던 양말입니다. 팀 양말. 자, 증평!
뭐라 뭐 뭐 뭐 뭐라고?
증평!
증평
근데 우리 어디가?
청옥산 육백마지기. 야, 육백마지기는 왜 육백마지기냐, 봉기야?
그 꼭대기에 농사를 육백만 지기 질 수 있을 만큼 넓은 땅이 있어서 육백만.
아, 진짜?
아, 그래서 육백마지기구나.
오. 좀 안 해? 그럼
도룡동 왜 도룡동인지 알아?
왜?
도룡뇽이 많이 나와서?
어, 맞아.
말도 안 돼.
진짜야?
진짜야? 찾아봐라.
그럼 변동은 왜 그래?
<laughs> 똥 존나 싸서, 똥 존나 싸서 변동 아니야?
어, 똥 거기 예전에 똥간 있었다.
우리는 평창으로 갑니다. 청옥산 육백만지기 갑니다. 어필이야 그냥. 십 퍼센트인데? 여기는 강원도 동강인가요? 동강이겠죠? 우와. 그 멋있다는 다리입니다. 물 엄청 깨끗하고 엄청 넓다. 아, 여기 진짜 자전거 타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아유, 그분과 오고 싶네요.
그분이 누구예요? <laughs> 이분? 강원도답네. 비포장길. 청옥산!
네.
우와. 우와.
백팔십 도야, 백팔십 도.
우와.
여기서 내가 상혁이 사진 좀 찍어준 거 아니야.
여기를 자전거 타고 한 시간 올라간다고?
한 시간 삼십 분 뭉기 기준.
난 한 시간 이십 분 되겠네.
그렇지.
나는 한 시간 안으로 들어올 수 있지.
그럼, 그럼, 그럼. 완전 크네. 벤츠네, 벤츠. 벤츠 마크 아니야? 어, 추워!
공기는 존나.
줄 거 하나 있어.
뭐? 뭔데?
앞에 봐봐.
미친!
어디가!
아, 이거 왜 버려!
아이, 키커!
어디가!
어디가!
귀여워. 귀여워.
안 돼! 안 돼!
잘못했냐고! 형, 나만 태워줘. 나만.
나, 은영아!
잘못했냐?
어, 잘못했어. 저한테 와주세요.
잘못했어.
저한테 와주세요. 빨리!
야, 미쳐가지고 너만 태워달래.
빨리! 나 잘못했다 했어. 어, 나 잘못했어.
잘못했다고 했어?
나한테 와줘! 나한테 와줘! 이 오빠는 잘못했다 안 했어.
잘못했냐?
대답 안 하잖아!
아이, 추워, 문 닫어.
야! 아씨. 아, 짜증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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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와! 이건 뭐지? 어, 엄청 많네. 장난 아니야. 비상식량인가? 비상식량. 스탠리! 너구리. 따다다다다.
많이 오니까.
맛있게 끓여주세요.
자.
라면 끓여 먹으려고 왔어요. 라면은 원래 오지에서 먹어야지 맛있다고. 우와.
그건 뭐야?
이것도 장난 아니다. 무슨 용품은 죄다 다 갖췄네. 이거 스팸 잘라 먹고 퍼먹고
<laughs> 퍼먹고 잘라먹고.
퍼먹고 잘라 먹고 퍼먹고 잘라 먹고. 약간 에?
오늘 원래 자전거 타기로 하지 않았어? 자전거 타기로 하지 않았었어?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언제?
맛있어?
<laughs> 옥수수 맛있네. 제일 맛있다. 라면 끓여봅시다. 맛있게. 라면 몇 개 끓일 거예요?
네 개.
아, 이런 라면은 처음 먹어봐.
존맛탱구리!
정말 탱구리 같은 소리야. 잡았네.
오빠, 라면 또 없어?
아.
여기는 별마로천문대 꼭대기입니다.
와.
와!
뭐, 뭐 하시는 거죠? 뭐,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낭떠러지. <laughs> 멋있다!
여기 쳐다보고.
팔짝팔짝 뛰어.
하나, 둘, 셋. 한 번 더. 높이 뛰어.
아이, 다시 다시 다시.
아이씨.
다시 다시 다시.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 발을 높이 띄워. 아이, 자, 기다려. 아, 기다려. 한 번 더.
음.
맨날 치킨 맛이 나.
음. 집에 갑니다. 어, 오늘은 먹고 놀고 돌아다니고 자전거 타는 길 미리 답사하는 기분? 슈퍼컴퓨터가 분명히 오후에 비가 그친다고 했는데 비가 안 그치고 계속 내리고 있네요. 다음에 라이딩 할 때 만나요. 안녕.